오늘 어디 갈까요?
경주.
를 조용히 해주시고 어린이도 객실 안에서 예절을 지키도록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.
우산을 사야 될 것 같아.
근데 또 우산 사면 그치는 거 알지?
근데 모자가 없잖아.
그리고 위에 보면은 경주역 써 있습니다.
예.
이제 버스 정류장 갈 거예요.
네. 응?
이런 거 봐봐. 동영상 찍고 있지?
어.
이 안에 도너츠랑 꿀이랑 김이랑 들깨가루랑 이렇게 들었거든요.
<laughs> 나름 김, 김도 있어?
아닌가?
어, 아, 네.
네. 와, 많이 나오네.
어, 많이, 많이 나오는구나. 아, 네네네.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싸다. 난 한 잔 정도 나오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
오히려 좋아.
이거랑
오, 맛있겠다. 이렇게 해서 뽀얀 순두부랑 새우도 있어. 음, 맛있겠다. 근데 나 터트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. 음. 우와, 진짜 옛날 거 많다.
이거 뭐 사줄까?
어, 이거 그거잖아.
버블껌.
응. 좋잖아요. 맞아요. 얼마 전에 이거 생각났었는데. 이거 뭐야? 포켓.
이것도 껌이지 뭐.
그니까.
반짝도 오랜만에.
단짝. 이거 알지?
아, 이거 백 원씩이었잖아.
이거. 맞아.
지금 한 오백 원 하겠지?
에이, 하나에?
응.
가격표는 안 붙어. 헐, 진짜네?
그래, 그렇다니까.
말도 안 돼.
요즘 그래. 요즘 물가가 그래.
슬프다.
찍는데 알지?
이거. 이것도.
누나 진짜 안 먹어보는 게 진짜 부모님이 다 사주셔.
나 왜 이렇게 불량식품 많이 먹고 자랐냐? 그게 아니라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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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는데, 어디 가는데? 어, 뭔데?
저희 이번 픽은요.
응?
입세달 스문 아래서고요. 오, 여기 날 좋을 때 오면 좋겠다.
오.
오늘은 비가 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지만
오. 못하지 마.
과연 방음 이슈 어느 정도인지. 근데 사람이 없어.
어, 근데 여기서 체크인 여기서 하라 했었나?
여기가 안내실인데 체크인 여기서 하래?
그때 키 가져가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?
그래?
어디?
별관 써있네.
어, 어.
사람이 없다.
맛있겠다.
황남빵.
황남빵? 진짜.
그 소리 에이에스엠알 했었어야 되는데. 돌고 있어?
무슨 에이에스엠알? 꼴꼴꼴꼴꼴 이거?
빠바바.
아, 아. 꼴꼴꼴꼴. 우와.
아, 이거만 따로?
근데? 아, 하지마! 뭐 할 건데?
이거는 이렇게 해서 딱, 딱. 신선한.
이게 뭉치기 찍는 소스?
응, 뭉치기 찍어 먹.
와, 진짜 맛있다.
소주는 참이고요. 소고기.
가봅시다.
그거는 찰보리빵.
아.
이거는 황남빵.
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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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인도.
이거 봐.
어, <laughs> 진짜 눈썹 문신했어?
응.
어머.
안녕.
안녕? 어머, 진짜 눈썹 문신한 거야?
응.
걔가 무슨 눈썹 문신을 해?
주인 하면서 해줬나봐.
아, 근데 엄청 조그맣고 귀엽다. 야! <laughs> 그치?
진짜 지단 지단 붙인 냄새 난다.
응. 오, 진짜 맛있는 냄새나. 헐.
역시 돼지 레이더 발동.
와, 냄새 짱 좋아.
음, 영수증 버려줘. 혹시 없는 게 나아? 내가 이거 해줄게.
먹어보세요.
어?
먹어보세요.
사진 좀 찍었어?
사... 사진 엄청 잘 먹어. 지금 누나 찍고 있잖아. 어? 치워.
오래되긴 했다.
그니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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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나. 운영은 하네. 와, 짱 재밌겠다.
타면 안 되게 생겼는데?
이렇게 돌 쌓는 거 우리나라만 그런 거지?
물어볼까? 이거 찍어야 돼. 옆에 벤- 벤틀리 써있는 거.
메이피 갑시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귀엽다. 싸진 않다. 뭐 이거 진짜 뜨개질로 한 건가? 귀엽잖아.
절대 안 싸갖고 다니지.
그치? 이것도 귀엽다.
삼각김밥.
응, 오니기리 미피. 찍게? <laughs> 아니, 비가 안 와서. 방송 욕심이 있어서. 마지막 경주에서의 마지막 끼니.
바꿔 먹을까?
어?
바꿔 먹을까?
아니?
아니.